에피바이오텍은 국내에서 유일한 탈모 전문 기업입니다. 2015년 설립 이후 한 우물로 혁신적인 first in class 탈모 치료제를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탈모 연구 10년 이상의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기반으로 탈모 전문 플랫폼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탈모 연구소와 발모 효능 평가 시스템, 그리고 탈모 관련해서 국내에서 가장 많은 연구 논문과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연구소 핵심 인력들은 10년 이상 탈모 연구 경력자들입니다. 30편 이상의 탈모 관련 SCI급 논문을 출판하고 모낭을 구성하는 다양한 세포에 대한 연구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피바이오텍은 제약 및 바이오 산업계의 요구에 맞춘 최적의 발모 효능 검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발모 후보 물질의 효력 시험, 기전 연구와 연구 관련 탈모 시험 설계 컨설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탈모 치료제 후보 물질을 발굴하기 위하여 발모 3단계 검증 시스템을 통해 검증합니다. 다양한 모낭세포를 확보하고 있고 모낭 조직 배양을 통해 유효 농도 설정 단계를 거쳐 타겟 질환에 적합한 동물 모델계에서 효능 및 투여 용량에 대한 적절성을 검증합니다. 인간과 마우스 유래 모유두 세포, 외모근 초세포, 지방줄기세포 등 다양한 모낭세포를 확보하고 있고 주로 인간 모유두 세포의 외모근 초세포에서 in vitro 효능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인간 모낭세포에서 세포 생장, 세포 이주능, 세포 노화 등을 평가합니다. 쥐 콧수염 모낭 조직을 분리하여 시험물질 처리한 다음 in vitro에서 배양하여 발모 효능을 확인합니다. 모낭 이용한 시험은 일주일 내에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동물 효능 평가 결과와 상관성이 있는 시험계이기 때문에 발모 후보 물질의 screening에 매우 효과적인 시험계입니다. 다양한 탈모 동물 평가 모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발모 촉진이나 탈모 완화를 확인할 수 있는 모델, 남성형 탈모증, 여성형 탈모증, 원형 탈모증에 대한 질환 모델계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만들어진 모델계에 시험 물질을 투여하고 발모 촉진 및 탈모 완화 효능을 평가합니다. 동물 모델에서 1차 평가하고 조직학적 분석을 통해 성장기 모낭과 마커 단백질 등을 분석합니다. 발모 핵심 성장인자, 모낭주기 조절인자, 항산화 및 항염 활성의 바이오마커를 유전자 발현 평가를 통해 분석합니다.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등 다양한 탈모 질환 동물 모델계와 전문성을 갖춘 인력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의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다양한 탈모 질환 조직 샘플과 세포주를 확보하고 있어서 깊이 있는 탈모 연구에 대한 논의가 가능합니다.
에피바이오텍은 최고의 탈모 연구 시스템과 노하우를 기반으로 우수한 품질의 평가 시스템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